오늘 저는 대화, 설득, 강의 등 말 잘하는 방법에 대한 근본적인 두 가지 방법을 말씀드릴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듣게 된다면 여러분 인생을 변화시키는 말하기에 대해 알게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말하기는 나답게 박가이드입니다. 여러분들은 살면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말하기는 왜 중요한 것일까? 라고요. 아마 일상에서 당연히 사용하고 있는 거라 굳이 생각할 필요를 느끼지 못하셨거나 말하기를 잘하고 싶어 고민인 분들은 한 번쯤 생각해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에 놓인다면 어떨까요? 학교 개학 후 친구를 사귀는 일이나 조별 과제에서 발표를 맡았을 때, 직장을 다니며 직원들과 관계를 맺어야 할 때, 우리는 이때부터 어떻게 하면 말을 잘할 수 있을지에 대해 고민하기 시작하죠. 먼 옛날 고대 그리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라고요. 이 말은 결국 사람은 공동체를 이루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뜻인 거죠. 다시 질문해 보겠습니다. 말하기는 왜 중요한 것일까요? 자, 이 이유는 바로 사람과 사람을 연결시켜주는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학교 개학 후에 친구를 사귀는 일도, 사람들 앞에서 발표를 하는 일도, 직장에서 관계를 맺어야 하는 일 등 모두 말하기를 통해 관계를 형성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말하기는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내 생각과 경험을 나만의 언어로 표현해 상대방에게 전달하는 일입니다. 제 이야기를 잠깐 하자면 저는 10년 동안 국내 여행 가이드 일을 하고 있습니다. 300개 이상 다니면서 10,000명 이상의 여행자 손님을 만나고 있죠. 말하기를 좋아했기 때문에 이 일을 하고 있는 것이지만 저 역시 처음부터 말하기를 좋아하지는 않았습니다. 대학교 수업 시간 중에 자기 자신을 발표하는 과제가 있었는데 꽤나 흥미롭더라고요. 그때 처음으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는 당시 다른 학생들은 경험해보지 못한 유럽 여행을 주제로 저를 알리고 싶었어요. 그때 비싼 스피치 학원까지 다니면서 말하기를 연습했죠. 하지만 그렇게 준비를 해도 막상 사람들 앞에, 그러니까 학생들 앞에 서니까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손에 땀도 나고 입이 바짝바짝 타들어갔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휴학을 하고 공장에서 힘들게 돈을 벌어 유럽 여행 다녀온 이야기를 친구들에게 자신있게 이야기하고 싶었기에 최선을 다해 발표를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학생들에게 어떻게 혼자서 유럽을 다녀올 생각을 했냐, 대단하다는 등 그런 피드백을 받았는데요. 이때 살면서 처음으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 생각과 경험을 이야기했는데 말로 표현하지 못할 그런 보람과 성취감이 느껴지더라고요. 이후 저는 혼자 국내외 여행을 꾸준히 다녔는데 문득 여행지를 공유하는 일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10년이 지난 지금까지 국내 여행 가이드를 하게 되었죠.
저도 처음부터 잘했던 건 아니고 어떻게 해야 손님들께 필요한 정보를 쉽게 전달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시행착오를 겪은 끝에 지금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함께 여행한 많은 손님들이 가이드님, 어떻게 해야 그렇게 말을 조리 있게 잘하나요? 라고 물어보시곤 합니다. 돌이켜보면 말을 잘할 수 있었던 건 바로 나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상대방에게 할 때였습니다. 내가 다녀와 본 그 여행지의 느낌과 내가 경험해본 유용한 정보들, 모두는 아니지만 주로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가장 쉽게 전달되더라고요. 정리하면 말하기가 중요한 이유는 사람과 사람을 연결시켜주는 수단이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말하기는 내 생각과 경험을 나만의 언어로 표현해 전달하는 것입니다. 즉, 말하기는 나의 메시지를 타인에게 전달하는 것이죠. 앞으로 보실 영상에는 여행 가이드를 하면서 알게 된 말 잘하는 방법에 대한 제 생각과 경험이 담겨 있습니다. 이는 가이드와 손님을 연결시켜주는 제 말하기 노하우이지만 일상에서 만나는 사람과의 대화법, 즉 사람들 앞에서 발표할 때나 계약하고 친구를 사귀는 일이나 직장 생활 중 원만한 대화법 등 커뮤니케이션과 인간관계 분야에 대해서도 알게 되실 겁니다. 제 말의 모든 것은 정답은 아닙니다. 하지만 영상을 보고 제 생각과 여러분들의 생각이 비슷하다면 분명 여러분도 자신만의 말을 잘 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평범했던 저도 10년 동안 말하는 일을 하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노력하시면 충분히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제 경험과 노하우를 알려드릴 테니 용기 내어 실천해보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함께 여행하며 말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